대통령은 반국가적, 반국가 세력 발언, 왕차관의 쫄장관, 일베성 극우 유튜버, 이게 나라냐. 윤석열 대통령의 반국가 세력 발언이 진정 본심입니까? 국가보안법상 반국가 단체라 함은 정부를 참칭하거나 국가를 변란할 목적으로 하는 국내외 결사 또는 집단으로서 지휘 통솔 체계를 갖춘 단체를 말합니다. 수계의 임무에 종사한 자는 사형 또는 무기에 처하고 간부, 기타 지도적 임무에 종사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박인환 경, 경찰제도 발전위원장은 문재인 대통령이 간첩인 걸 국민 칠십 퍼센트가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반국가 세력이 문재인 정부라면, 박인환이 말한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간첩이라면, 그럼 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 반국가 세력, 문재인 간첩 밑에서 검찰총장을 했단 말입니까?